삼십 번 두 양수 엠엔에 대하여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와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를 y는 지엑스를 하자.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래프가 있고요. 삼차 함수 이 에프엑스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지엑스라고 있습니다. 그때 자, 가 조건, 나 조건, 다 조건이 있는데 에프 제로가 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핵심적인 저기 조건이 이거죠. 에프엑스와 직선 y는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이 요 a, 에프에이에서 접하고 점 B에서 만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요 동일한 요 직선, 요 직선과 점 B에서 접하고 A에서 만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어, 에프엑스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때 A가 정수고 에이비는 구 루트 이백이십육일 때 m 더하기 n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얼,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 그것을 찾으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자, 요렇게 돼서 자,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때 어, 자, y는 얼마? 누굽니까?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과 자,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이 요렇게 있다고 볼까요? 자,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이 요렇게 접한다고 나와 있고요. 그랬을 때 어, 요 점이 뭡니까? 접하는 점이 A이고요. 그 다음에 요 다시 곡선과 만나는 점이 B라고 했죠. 요 점이 B입니다. 자, 그러면 자, X축으로 m만큼 양, 양의 방향으로 m만큼 m만큼 요렇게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뭐라고 했나요? 지엑스. 그런데 지엑스는 이제 어떻게 만납니까? 자, A에서 B에서 접하고요. B에서 접하고 A에서 만난다. 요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되겠죠. 얘를 평행이동한 거니까 요렇게 나오고 자, 요런 식으로 되겠죠. 됐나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요게 y는 자, 지엑스고요. 자, 요 밑에 게 요 파란색이 y는 에프엑스. 자, 여기다 표시할까요? 여기 y는 에프엑스입니다. 파란색이. 자, 자, 그랬을 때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여기 그리고 요 직선식이 y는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입니다. 자, 일단 식으로 접하니까 어, 식으로 요, 요걸 좀 깔끔하게 적을 수 있겠죠. 자, 여기서 한번 적어 볼까요? 에프엑스는 자, 이쪽에 적을까요? 에프엑스는 뭐가 나옵니까?
자, 이쪽에 적을까요? 에프엑스는 자, 최고차 계수가 얼마입니까? 어, 일이죠. 그리고 요 만나는 점이 모르, 모르죠. 그러니까 요 만나는 점을 우리가 A라 할게요. 요 교점을, 접점을 A, 그리고 요, 요, 요 점 B의 X좌표를 B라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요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가 A에서 접하고 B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X 빼기 A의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B, 그리고 A 넣, 자, 요렇게 돼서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 자, 요거 바로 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지엑스는 마찬가지로 X 빼기 A, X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 자, 요 식이 어떻게 나온지 아시겠죠? 원래는 에프엑스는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의 두 근이 A와 요 중근이고요. 그 다음 B죠. 그럼 넘기면 에프엑스 빼기 십오 엑스 빼기 삼십이는 영의 두 근이, 세 근이 요렇게 되죠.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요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요 식이 자, 요렇게, 요렇게 x 빼기 a 제곱, 얘가 x 빼기 a의 제곱, x 빼기 b 이렇게 되니까 얘 넘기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거는 한 번만에 바로 굳이 이렇게 안 가더라도 딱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그 실력 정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까지 됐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일단 이 A와 B를 좀 찾으셔야 되죠. 에프 제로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에프 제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에프 제로는 어떻습니까? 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B, 제로 넣으니까 삼십. 어, 얘가 얼마라고 했나요? 이라고 했나요? 됐죠. 그러면 A제곱 B가 얼마 나옵니까? A제곱 B가 넘기니까 이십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첫 번째 하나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건 하나가 더 있죠. 에이비 길이가 얼마 나왔습니까? 에이비 길이가 구 루트 이백이십육 나왔다. 자, 요 조건을 아직 사용 안 했죠. 그럼 요 조건을 사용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림을 요 기울기가 십오입니다. 자, 이 기울기가 십오니까 일 대 십오가 나오죠. 일 대 십오. 그럼 여기가 얼마입니까? 루트 십오 제곱 이백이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가 루트 이백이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얘가 어떻게 바뀌어 있습니까? 실제로 여기가, 여기가 에이비, 여기가 A였고 여기가 B였다고 하면 어, 여기가 이게 구 루트 이백이십육으로 바뀌었죠. 구 루트 실제 길이가 구 루트 이백이십육. 그러니까 요 길이는 얼마 됩니까?
요 길이는 음, 아홉 배 한 거죠. 그죠? 그리고 b가 일 대 십오 대 루트 이백이십육인데 이게 구 루트 이백이십육이니까 이게 어, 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 조건이 바로 이거죠. B 빼기 A가 얼마입니까? 어, 여기 B 빼기 A 맞죠? 요 길이 어, B 빼기 A가 구가 나옵니다. 구. 자, 이 둘을 연립을 하면 A와 B가 구해지죠. 그래서 B는 A 더하기 구. 그래서 A제곱 B 대신에 뭘 넣습니까? A 더하기 구 넣은 게 이십팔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정리하면 A 삼승 더하기 구 에이 제곱 빼기 이십팔은 제로. 요렇게 해서 자, 요 식에다 얼마 넣으니까 음, 마이너스 이 넣으면 딱 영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요게 그 조립제법을 쓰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A 더하기 이. 자, 조립제법하고 하는 거 생략할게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칠 에이 빼기 십사는 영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는 더 이상 A가 정수라 있으니까 여기는 정수가 안 나오죠. 이, 칠 뭐 이렇게 해서 칠이 안 나옵니다. 그죠? 정수값이 안 나와요. 그러면 따라서 A가 정수라 있기 때문에 A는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그럼 B는 얼마 나옵니까? 따라서 B는 어, B가 A 더하기 구니까요. B가 칠 나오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 B는 칠. 여기 칠 나옵니다. 여기에서 삼차함수 성질이 있죠. 여기 y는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일 때 요 직선과 평행한 어, 자, 여기 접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긋고요. 자, 여기도 평행하게 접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 자, 요 접점, 자, 요 접점, 자, 요 변곡점 지나게 요렇게 그으면 자, 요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도 요 변곡점 지나게 그으면 긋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하면 이 세 길이가 다 어떻습니까? 항상 동일합니다. 이 세 길이가요. 요 길이, 요 길이. 자, 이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가 다 동일합니다. 그러면 다 됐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 나옵니까? 전체 길이가 구니까 삼 등분 하니까 한, 하나 길이가 삼씩 나오니까 여기가 일이 나오고요. 여기 얼마 나옵니까? 사가 나오죠. 그리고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평행 이동됐는가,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됐는가를 보려면 바로 요걸 보면 되죠. 요 접점, 요 접점, 요걸 비교하면 되겠죠. 여기를 A-라 할까요? 그럼 A와 A- 비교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요 점과 요 점 비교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 함수의 변곡점, 지엑스의 변곡점 다 동일한 것끼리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A와 A- 생각하는 게 가장 좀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자, 에프엑스를 새로 한번 적어 볼게요. 에프엑스는 자, x가 마이너, 아, a가 마이너스 이니까 x 더하기 이의 제곱, 그 다음에 b가 칠이죠. x 빼기 칠 더하기 십오 엑스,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 그 다음에 지엑스는 뭡니까? 지엑스는 x 더하기 이, x 빼기 칠의 완전제곱, 그 다음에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 그럼 A점의 좌표 바로 구하러 볼게요. A점의 좌표는 얼마입니까? 자, x좌표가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제로 되고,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어, 여기도 제로 나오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 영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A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지엑스에다가 x좌표가 얼마일 때, x좌표가 일일 때, 그러니까 지일을 구합니다. 지일을 구해보면, 자, 일을 넣어서 정리를 하면 지일이 어, 요게 백오십삼이 나와요. 그러면 A-가 얼마 나옵니까? 어, 일, 백오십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x축을 얼마만큼 이동했습니까? 자, 마이너스 이가 일 됐으니까 삼만큼 이동했고요. y축 방향으로 영이 백오십삼 됐으니까 백오십삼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m 더하기 n을 구하라 하니까, 자, 따라서 답은 백오십육이 정답이 되겠네요.